성 요셉의 해를 지내고 있습니다. 찬미예수님, 우리는 지금 성 요셉의 해를 지내고 있습니다. 비오 구 세 교황님께서는 천팔백칠십 년 요셉 성인을 보편교회의 수호자로 선포하셨고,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그 백오십 주년이 되는 작년 십이월 팔일부터 올해 십이월 팔일까지 일 년을 성 요셉의 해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번 일 년 동안 요셉 성인의 영성과 삶을 잘 묵상하고 배우도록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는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교서를 통해 요셉 성인을 일곱 가지 덕을 지닌 아버지로 소개하십니다. 그래서 요셉 성인을 사랑받는 아버지, 온유한 사랑을 베푸는 아버지, 순종하는 아버지, 받아들이는 아버지, 용감하고 창의적인 아버지, 노동하는 아버지, 그늘에 가려진 아버지라고 하십니다. 성 요셉의 해를 지내며 성모님과 예수님의 보호자로서 하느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충실히 살아가신 요셉 성인의 삶을 잘 본받고 많은 은혜와 은사를 받으시길 바라며 여러분에게 하느님의 축복을 전합니다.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에게 강복하소서.